네, 듀에토 두 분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각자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듀에토만의 인사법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 약간 아이돌처럼, 아이돌처럼.
얼굴로, 네, 아이돌처럼.
오,
얼굴로 승부하는 크로스오버 그룹
유슬기 백인태 듀에토입니다.
입니다.
이야.
아니 또 무대에서 들었을 때랑 바로 옆에서 또 이 두성을 들을 때랑 좀 느낌이 다르네요.
너무, 너무 길지 않습니까?
좀 저희만의 좀 방식이니까.
아니면 약간 조용히 해야 될 때는 어떻게?
그래도 할 겁니다.
어, 그렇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네.
네, 두 분이 팬텀싱어 출신이잖아요. 진짜 노래 잘하는 분들이 많이 출연해서 엄청 감탄하면서 봤던 기억이 있는데 이 오디션이 크로스오버 보컬 오디션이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크로스오버가 생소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네, 그렇죠.
그게 어떤 장르죠?
어, 말로 설명드리는 것보다 저희가 크로스오버 장르가 어떤 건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또요?
오, 많이 준비되어 있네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뿜뿜뿜뿜뿜 Give to you my 눈눈눈눈눈눈 눈빛 쏟아지는 my 터터터터터터터 하나뿐인 my 랄랄랄랄라 my lover 내 머리부터 뿜뿜 내 발끝까지 뿜뿜뿜뿜뿜 뿜뿜뿜뿜 뿜뿜뿜뿜 뿜뿜뿜뿜뿜뿜.
예, 이게 바로 크로스오버입니다.
와, 뭔지 알겠어요.
네네.
확실히 딱 들으니까 알겠네요.
네, 굳이 말로 설명드리지 그렇죠.
남의 노래를 부르는 거, 거군요.
예, 이제 그 다음에 올라오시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네.
아, 정말 멋집니다.
아, 네.
아닙니다.
와.
네, 또 우리 슬기 씨는 그 노래 잘하는 바이브의 윤민수 씨한테 또 보컬을
네.
오!
가르치셨다고.
아, 네. 어, 어, 윤민수 씨가 성악 발성을 배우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한 삼 년 정도 이렇게 가르쳐 드렸어요.
네. 아. 네.
아니, 왜 또 말로 설명하지 말고 보여주시죠?
뭐를요?
<laughs> 윤민, 윤민수 형님.
어떻게 가르쳤는지 한번 보여.
어떻게 가르치셨는지 한번 볼게요.
원래는 이 윤민수 씨는
어, 비슷해, 비슷해.
오!
이건데
네네.
난 내 소리야.
이렇게 가르쳤죠. <laughs>
윤민수 씨가 만족하셨나요? 가르침을 받고.
네, 여러분 만족스러우신가요?
네.
네, 아닌 걸로 알겠습니다. 네. <laughs>
아, 저는 만족스러운데.
아, 감사합니다.
네. 아, 그러면 두 분은 언제부터 아, 내 노래 진짜 보통이 아니다. 가수가 돼야겠다. 언제부터 딱 느꼈던 최초의 순간이 언제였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중학교 때 이제 음악 선생님이 네, 가곡 시험을 보는데 전교 일 등 점수 주신 거예요.
중학교 때.
이야.
그러니까 네, 어머니가 네가 언제 전교 일 등을 해보겠냐면서 성악을 권하셔서 이제 시작했습니다.
전교 일 등 점수. 어, 아, 전교 일 등 쉽지 않죠.
네. 아, 쉽지 않죠.
네, 쉽지 않죠.
네, 어렵습니다.
네.
공부를 했어야 되는데, 네.
슬기 씨는?
저는 네 살 때 어머니께서 우는 소리를 들으시고, 아, 노래 시켜야겠다. 네.
음, 음, 이렇게 웃으셨군요.
네, 소리 안 들었던 거죠. 네, 네네, 그렇죠. 네.
아, 네, 네 살 때가 기억이 난다니. <laughs> 자, 저는 <laughs> 궁금한 게 이렇게 노래 잘하는 두 분이 듀오로 활동을 하면은 약간 서로 은근히 경쟁이 되지는 않는지 궁금해요.
경쟁.
약간 뭐 무대에서 약간 이 노래의 애드립은 내가 하겠다. 뭐 또는 뭐 이 노래의 가장 하이라이트 부분, 약간 후렴에서 터지는 부분, 딥브릿지는 내가 하겠다.
왜냐면 저희 래퍼들도 무대를 하다 보면은 뭐 발성을 좀 끌어올린다거나 경쟁을 하는 경우들이 또 있거든요.
네네. 그렇죠. 네네네.
그쵸.
네.
있습니까?
아, 있죠. 저희는 같은 테너거든요. 바리톤 테너 중에 테너인데 고음을 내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제가 고음을 내면 인태 씨가 더 고음을 내고 <laughs> 제가 소리를 길게 내면 그 다음에 더 길게 내고 약간 이런 게 없지 않아 있죠.
아, 네. 오.
그리고 저희 마지막에 끝날 때 어, 누, 누가 마이크를 먼저 뗐나 이렇게 쳐다보면서 네, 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렇죠.
뭐 두 분들은 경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슬리피 씨, 저희는 우리 오늘 경쟁하지 말고 사이좋게 끝까지 진행 잘 해봐요. 네.
알겠습니다. 두 번째 곡 할 때 누가 먼저 마이크 떼나 한번 보고 있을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두 분께 또 한 곡 청해 볼 텐데 이번 곡은 어떤 곡이신가요?
네, 듀에토 미니 이 집 타이틀 미라클 보내드리겠습니다.
듀에토의 미라클 들으시겠습니다.